20세기 초 자동차는 부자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값비싼 가격 탓에 노동자와 중산층은 그저 먼 발치에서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헨리 포드는 자동차는 모두의 것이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혁신에 나섰습니다. 그의 무기는 조립라인이었습니다. 1913년 디트로이트 공장에서 본격적으로 도입된 이동식 컨베이어 시스템은 생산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였고 단위당 생산 비용을 절반 이하로 낮췄습니다. 그 결과 T모델의 가격은 출시 초기 850달러에서 1920년대에는 300달러대로 떨어졌습니다. 자동차는 더 이상 상류층의 상징물이 아니라 평범한 중산층 가정의 생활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경제학적으로 이 변화는 소비자 잉여의 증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기존 자동차 구매자들은 더 낮은 가격에 같은 효용을 누리게 되었으니 추가적인 잉여를 얻었습니다. 동시에 그동안 가격 때문에 시장에 진입하지 못했던 새로운 소비자들, 농민, 공장 노동자, 소도시 주민들이 드디어 자동차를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소비자 잉여는 새롭게 창출된 것입니다. 포드 T모델의 성공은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가격 인하가 어떻게 시장을 넓히고 소비자 복지를 극대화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동차 대중화는 도시 구조와 노동시장, 심지어 주말 문화까지 바꿔놓았습니다. 결국 소비자 잉여의 확대는 개인의 삶을 변화시킬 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패러다임까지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셈입니다.
어느 사람이 엘비스 프레슬리의 첫 음반을 가지고 있어 이것을 팔고자 합니다. 이 사람은 경매에 음반을 내놓기로 합니다. 경매에는 존, 폴, 조지 그리고 링고 이렇게 네 사람의 엘비스 팬이 나타나고 이들은 각자 내고자 하는 금액의 상한선이 있습니다. 이 상한선의 금액을 지불용이라고 부릅니다. 지불용의는 구입 희망자들의 선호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즉 각자가 이 물건에 얼마나 가치를 부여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네 사람들은 자신의 지불용의보다 가격이 낮다면 이 음반을 사고 싶어 하겠지만 가격이 초과하면 음반을 사지는 않을 것입니다. 경매가 시작되자 음반 주인은 10달러를 불렀고 이 금액은 네 사람 모두의 지불용의보다 낮기 때문에 가격은 금방 오르기 시작합니다. 가격 올리기는 존이 80달러보다 높은 금액을 부를 때 끝납니다. 그리고 폴, 조지, 링고는 80달러보다 높은 금액을 지불할 의사가 없기 때문에 이 경매에서 탈락하고 맙니다. 논의의 편의상 존은 폴이 포기한 금액인 80달러를 주고 음반을 가져갔다고 가정하죠. 중요한 것은 경매로 이 음반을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존에게 팔렸다는 사실입니다. 존은 어떤 의미에선 이 물건을 아주 싸게 산 것일지도 모릅니다. 존은 이 거래로 20달러의 소비자잉여를 누리게 되는데 소비자잉여란 구입자의 지불용의에서 구입자가 실제로 지불한 금액을 뺀 금액을 말합니다. 존은 경매에 참여함으로써 100달러의 가치가 있다고 여기는 물건을 80달러에 구입해 20달러만큼 이득을 얻게 된 것이죠.
소비자잉여는 소비자의 지불용의에서 실제로 지불한 금액을 뺀 나머지를 의미합니다.
소비자잉여는 소비자가 시장에 참여하여 얻는 이득을 나타냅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휴넷 또는 이패스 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시리즈 2판 출간. 지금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세요.